자, 두 번째 필요한 거는 K값이 필요해. K값은 아까 얘기했죠. 몇 퍼센트 추정이냐에 따라서 K값은 달라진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. 자, 세 번째는 표본의 크기가 필요하고, 네 번째는 표준 편차가 필요하다. 근데 이 표준 편차에 대한 건 선생님 뒤에 가서 또 얘기를 할 텐데, 일단 표준 편차는 원칙은 모 표준 편차가 필요하다 라는 거예요. 표준 편차는 세 종류가 있는데 세 종류 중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모 표준 편차를 기본으로 한다라는 거야. 그럼 공식은 어떻게 가지고 가냐면, 이거를 공식을 외워도 되겠지만 그림을 항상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림. 어떤 그림을 생각하냐면 X바가 중심에 있고 여기에 길이, 여기에 길이를 빼고 더해서 이 지점을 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길이를 알면 되는데 이 길이가 X바를 기준으로 이 길이는 K 곱하기 루트 n분의 표준 편차야. K 곱하기 루트 n분의 표준 편차라서 여기는 X바 빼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표준 편차, X바 더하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표준 편차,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. 예를 들어 여기 선생님이 요거 하나 해볼게요. 585번. 자, 자료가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요? X바. 요 그림을 생각하세요. X바가 지금 65야. X바 기준으로 이 길이가 중요하다 그랬죠? 얘는 지금 95% 추정이기 때문에 95% 추정은 K가 1.96이라 그랬어. 그래서 1.96 곱하기 루트 개수가 몇 개냐면 4개야. 루트 4분의 표준 편차 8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 신뢰 구간의 길이는 결국에 어떻게 될 거냐면 65에서 이 길이만큼 뺀 거 1.96 곱하기 4에서 계산해 보세요. 이거는 M 평균이 들어있을 거다. 65 더하기 1.96 곱하기 4. 그래서 이 길이만큼을 1.96 곱하기 루트 n분의 표준 편차.